준비되면 해.
예, 해볼게요. <laughs> 잠깐만. <laughs> 빨리 하라고 지금 저쪽 가요. 저는 현재 tvN에서 예능 PD로 활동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삼시세끼, 신서유기2에서 조연출로 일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MEGS 20기 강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꿈을 키우고 성장할 수 있었던 MEGS에서 드디어 2017년 25기 인턴을 모집합니다. MEGS는 자유롭고 전문적인 영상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서강 영상 전문 제작단입니다. 영화, 드라마, 다큐멘터리, 예능, 뮤직비디오, 웹드라마까지 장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만들고 싶은 영상이라면 무엇이든 만들 수 있습니다. MEGS는 자체적으로 전문적인 촬영 장비들과 편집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MEGS의 국원이 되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여러분은 영상인으로서 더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영상을 처음 만들어 보시는 분들도 멘토에게 1대1로 교육받으면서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턴 한 학기 동안 직접 영상을 만들고 세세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차근차근 영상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PD라는 꿈을 꿀 수 있게, 그리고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준 곳이 바로 MEGS였습니다. MEGS에서 만난 인연이 회사에서도 이어져 tvN에만 세 분의 MEGS 출신 PD 선배님들이 계십니다. 영상인을 꿈꾸고 있다면 고민 말고 지원하세요. MEGS, 이제는 당신이 주인공이 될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열정을 응원합니다. 오, 안녕.